안녕하세요. 대성전기 강과장입니다. 오늘은 와이프 입맛에 통과된 바닐라빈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레시피는 요 바닐라빈 시럽을 파는 곳 레시피를 그대로 했고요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바닐라빈 시럽을 이십 그램, 다음으로 얼음을 좀 넣어주시고, 우유 백육십 그램, 우유는 지금 저지방을 썼는데 일, 이 퍼센트 이상 우유가 좀 더 뭐라 해야 되지? 끈적끈적한 맛이 있다 해야 되나? 더 맛있습니다. 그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에스프레소 삼십오 그램, 이렇게 해서 밑에 시럽과 우유가 잘 섞이게 섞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